좀 참아봐 니네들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아니, 안 참으면 되는 거야. 그냥 참으면 되는 거잖아.
그래, 그 아까 infest 테란도 안 터트렸으면 되는데 니가 왜 터트리냐고, 넌 개새끼야!
<laughs>
방 만들었네.
방 만들었어요. 예.
오케이. 한국인을 깰 수 없다라.
누구 남았죠?
참을 수 없는 유혹?
아.
뭐지?
그렇죠.
잠시만요. 들어가고 있습니다.
왜 참을 수가 없지? 뭐 참는 게 뭐 어려워?
<laughs> 보시면 아십니다, 진짜.
아니 왜 못 참아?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참는 거잖아. 이걸 왜?
아니요, 이거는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면 압니다.
한번 해보세요.
아니, 형 나갈 때 볼 수 있어. 나갈 때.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누르지 마. Scarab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보라색 뒤질래? 보라색!
보라 누구야? 보라 누구야? 보라 누구야? 어이, 어이, 어이.
보라 그러지 마. 보라 그러지 마. 보라 누구야?
보라 건성이, 보라 건성이.
건서. 주황, 어?
주황이,
나도 해, 그럼. 지금 나도 해, 그럼.
마가렛, 마가렛, 마가렛.
어허허.
나도 했어.
갈색, 갈색, 갈색.
나도 장전했어. 나 장전했어. 어?
다 죽였어.
야, 얘들아, 그러지 말자.
쏘지 말자, 진짜.
진짜 그러지 말자.
아, 정말 사람들 그러지 말자. 아,
뭐야! 뭐야, 이거. 아!
초록색.
초록이, 초록이. 초록이, 초록이.
초록 누구야?
남초색,
내가 볼 거야. 초록색, 초록색 누구야?
초록색, 집성님!
초록색, 13.
십성이. 박사님 이제 이해하셨죠?
아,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죠?
아, 이런 식으로 바람이구만, 이거.
저글링,
아니, 애초에 이게 참을성이 없다고?
저글링 미쳤어.
이걸 못 버틴다고? 참아보자. 참아보자.
여러분, 이거, 자제합시다.
Scarab 누르지 마. R 누르지 마. R 누르지 마.
니가 아까 첫 번째 니가 먼저 눌렀잖아.
이제
<laughs>
그러니까 지가 눌러놓고 왜?
아, 진짜 나 안 쐈어.
누르지 마.
나 안 쐈어.
누르는 새끼, 그 새끼 밴.
나 안 눌러.
그 새끼 밴. 누르면 밴.
누를 밴이다.
참어, 참어, 참어.
누르시 밴 당한다.
Scarab 누르지 마. Scarab 누르지 마.
왜?
갈색.
갈색요.
갈색,
화이트, 갈색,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빨강.
참 트러블, 참 트러블.
와이, 야!
프렌다.
몰라, 그럼 나도.
아, 흰색, 나도 참을 수 없어, 이러면.
이러면 나도 참을 수 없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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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안 되네.
번호가 안 돼.
보러 안 돼, 보러 안 돼, 보러 안 돼.
저 보라색 꺼지마세요.
오, 존나 쏘고 싶다. 와, 존나 쏘고 싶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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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너무 비비는데, 이거?
난 키보드에 손 뗐어. 나 키보드에 손 뗐어.
나 손 뗐어, 나 손 뗐어, 손 뗐어, 나 손 뗐어.
보고 싶어. 와, 됐어, 나 됐어, 나 됐어, 나 됐어.
오, 뭐야, 뭐야.
와! 보라색.
범인 보라색.
저글링으로 죽였어.
아, 야, 다, 아니, 근데 이게 저게 하나가 아니라면 여러 개라면 이거 어떻게 다 깨, 그러면은.
장전당하지 맙시다.
좀 참아봐, 니네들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아니, 안 참으면 되는 거야.
참읍시다.
돼.
그냥 참으면 되는 거잖아.
그래, 그 아까 infest 테란도 안 터트렸으면 되는데 니가 왜 터트리냐고, 넌 개새끼야!
<laughs>
<laughs>
야, 1회 때 홀드 박어.
자기가
그냥 구석 가서.
아니, 그 공격 안 누르면, 아니야, 공격 안 누르면 돼.
아니야, 구석 가서 그냥 홀드 박으면 돼, 그냥.
주황색 뭐야? 뭐야 저거?
야, 주황 욕하는데? 주황 왜 김박사 욕하네 이제?
켰다.
내 욕을 해?
아,
이러면 안 됩니다.
아니 근데 애초에 주황색이 없네. 아니 주황색이 뭐야? 난데? 주황색 나네?
님인데요.
날 욕해? 누가 나 욕했어?
누가요?
주황색이요. 내 예수를 표현하고 싶다.
야, 여기, 야, 주황 비벼, 주황 비벼.
어?
다 튕긴다.
드랍당했어.
아니야, 낚시야. 아니 그거 낚시라고요. 그거 나갔다는 거.
아,
아,
우진님,
아, 끝난 게 아니야? 아, 끝난 줄 알고 뻥 터뜨렸는데.
아, 좀 깨자 얘들아. 이거만 깨자. 우리 그냥 깨고 딴 거 하자. 빨리 깨고. 깰 수 있잖아. 참을 수 있잖아 얘들아. 얘들아 왜 못 참는 거야 도대체? 뭐 뇌가 뭐 이상하니 니네? 뭐 절제할 수 있는 그런 게 없니?
누가 문제야 도대체?
너도 근데 씨 아까 쌌잖아 이 개새끼야. 이.
나 안 쌌는데?
나 아까 인페스트 테란 터트렸잖아. 이씨 조용히 해.
난 박았는데?
믿을 새끼 진짜 하나도 없다.
진짜 개판이다 씨.
아, 장전하지도 말라고.
아, 집성이. 저 돼지 새끼 저거. 저 돼지 새끼 저거.
가만히 있어.
아, 쏜다.
아,
돌렸다고 바로 쐈어.
아, 저거 하나. 야, 근데 애초에 네가 도발을 안 했으면 됐잖아.
Hold hold hold
hold hold hold hold hold
hold hold hold hold
hold hold hold hold.
다 쓸어버리겠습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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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누르면 됨.
풀지마 풀지마.
중간.
중앙에 누구 가 있어.
떨어져요. 우진이 떨어져요.
초록 한 마리.
떨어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쉽네 이거 봐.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걸 왜 못 깨는 거야 이거를. 참으면 되잖아. 서로 도발 안 하고.
이거 홀드 박아라. 이거 홀드 안 박으면 이거 나중에 이거 야들 강제로 동맹.
아, 근데 아까 전에 건석이 말하는 게 족같았지. 아, 저 확 박아버릴까 이거 확. 아, 진짜 확 박고 싶은데? 아, 이거 확 그냥 이거 확. 동맹 풀린대, 동맹 풀린대.
Hold hold hold.
hold hold.
풀렸어, 풀렸어.
오, 보라색 꺼져, 보라색 꺼져. 야, 보라색 꺼져, 보라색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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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라고, 꺼지라고. 오지마, 오지마. 진짜 풀렸어, 근데?
다시 동맹 거세요. 다시 동맹 거세요. 다시 동맹 거세요. 다시 동맹 거세요.
아, 동맹 거세요, 님들.
오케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요.
나 걸었어, 걸었어.
저도 동맹 해놨어, 동맹 해놨어. 아, 잠만. 여기 왠지 여기 두 개 약간 좀 불안한데, 씨. 여기 옆에 있는 거.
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약간 좀 불안해.
와! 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이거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아칸 합체하면 끝나나?
아까 합체해도 되지 않냐?
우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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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합치면 망할 것 같아. 합치면 망할 것 같아.
합치면 망해, 합치면 망해, 이거.
길이 정해졌다.
와.
만화무한 다른 데로 쏘면 되나 이거?
와. 왜 밖에다 이렇게 쓰면,
딴 데 쏘면 안 돼.
아,
밖에다 쓸 수 있어. 밖에다 쓸 수 있어.
아, 이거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아, 그러다 죽이면 조지는 거지.
아, 안 죽이면 되지. 오.
아!
아!
아, 흰색. 아, 씨. 그건 합치도 no no.
배그요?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가만히,
무엇이
손도 쓰지 마, 진짜.
마음을
나오든 절대 그냥 가만히 있어.
요 아래 lurker 잔뜩 나오거든. 그거 죽이면 끝난다. 조진다, 바로.
오케이, 오케이. 그냥 잡지마, 잡지마.
다시 시작해야 돼.
그냥 마음을 비우고 편안하게.
그래.
마음을 비우면 <laughs> 행복해져.
행복해져요.
<laughs> 마음을 비우고 스톰을 쓰면 행복해져요.
사람 다음판 강태다.
<laughs> 왜 안 쐈잖아, 나는.
자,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방송 붙여다.
하지마. 그것도 하지마.
누구야?
그것도 하지마. 그것도 하지마. 그냥 가만히 있어도 제발.
힐해!
아, 식성이.
지금 빨간색이 하고 있는데.
와, 씨발.
저거 쏘고
<laughs>
오, 미드.
싶다. 진짜 저거 쏘고 싶다, 근데.
아, 다음 판 뭐, 다음 판 강태 나오고 싶으면 뭐 해도 되고. <laughs>
<laughs> 진짜 저거 쏘고 싶다.
와, 근데 저거 진짜 너무 쓰고 싶긴 하다. 나 T까지 눌러봤는데 도저히 저기다 못 뿌리겠어.
15초 남아서 진짜 뿌리지 말자. 아, 딴 게임 하고 싶어, 나 진짜.
제발. 제발, 딴 거 합시다, 매일.
8초, 7초, 6초, 5초, 4초, 3초, 1.
다음 거 뭐죠, 다음 거. 제발, 다음 거, 제발.
아,
아!
미친!
야, 보라색.
뭐야.
아니 이거 자동으로 들어간다니까?
아!
당연하지, 그거 홀드 해야지.
아, 이거 그거네, 그거.
아,
에이, 일단은 아무것도 하지 마.
이거 막 많이 엄청 움직이지도 마. 그냥 그 command center 근처에만 있어.
자, 10초부터 여기 대기하세요. 10초부터 여기 대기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고스트 막 공격하고 그런 거 없지?
아까 고스트 공격하긴
공격 안 함.
있을걸요, 공격?
했어. 그 노란색 동맹 풀려 있어갖고. 한번 그랬어.
동맹 확인해, 동맹 확인하고.
Hold.
갈색 어디로 가?
와, beacon 가지마, beacon. 야, 고스트, 야, 고스트 그거, 고스트 이자 이거 공격할 수도 있거든? 조심해라.
아무것도 하지 마. 손 떼. 홀드 눌러놓고 손 떼.
씨. 나 쫄렸어.
야, 자자, 야, 고스트 공 5천이거든?
홀드 연타, 홀드 연타.
이거 동맹 풀릴 것 같은데, 이거. 내 벽 풀릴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럼 애들 뭐, 아무것도 못해.
홀드 연타, 홀드 연타.
그러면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움직여야지, 그냥.
움직여야 된다고?
S키 겁나 눌러 그냥 차라리.
안돼, 안돼. S키 누르지 마. S키 누르면 공격.
S키 누르면 공격 안 해. 홀드 해놓은
아니, 하지. 고스트는.
아, 몰라. 일단 움직일게.
공격 안 해. S키 누르면은.
해도 공격해, 야는.
그냥 해, 그냥 해. 움직이면 되잖아. 지금 38초밖에 안 남았어. 야, 30초, 30초, 30초.
나 이 다음이 너무 궁금해 근데.
P 누르지 마. P, 패컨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냥 움직이기만 했어.
어우, 야, 뭐야.
네.
와, 렉 걸려.
뭐야, 이거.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거야, 이거? 자, 10초, 10초, 10초.
야, 조심. 야, 진짜 이거, 여긴가?
4초.
요즘 다음 또 하나 남았으니까.
다음 어디야, 다음 어디야, 다음 어디야?
아, 맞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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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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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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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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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
이거 어떻게 잡아? 저 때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아, 미친.
아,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가만히 있어, 진짜 가만히 있어.
아, 미친. 저거 알겠어.
쓰지 마, 스킬 쓰지 마, 스킬 쓰지 마, 똥가루 뿌리지 마.
중간에.
누가 뿌리래? 누가 뿌리래?
아이, 가만히 있어, 제발, 제발. <laughs> 아, 문제가 많아, 이 사람들.
보라 왜 움직여? 보라 왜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이제 이렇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홀드, 홀드 박아, 홀드. 홀드 박아,
홀드 박아. 나 홀드
신라가
홀드.
박았어, 홀드 박았어, 나 홀드 박았어, 홀드 박았어.
근처에 가면
제발. 야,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야?
얘도, 어.
이게 벌써 마지막이야?
그니까, 아, 깨고 딴 거 하자, 제발. 진짜 쓰면 나 다음 판에 안 들어올 거야.
<laughs>
이게 제 잘못스러웠어, 이게. 아니, 이게 딱 정중하게 이래, 하나만 깔아도 지금 다 크게.
야, 40초 남았다, 40초 남았다, 40초 남았다, 30초.
제발,
제발 한 번만 참아라.
나 다음 판에 진짜 안 들어올 거야.
제발, 제발, 제발,
진짜 한 번만 참아줘, 제발. 형들 부탁해.
제발. 평화롭게 좀 합시다, 그냥.
야, 근데.
야, 근데 진짜 죽이고 싶다.
아, 디펜시브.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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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8, 5, 3, 2, 1, 1!
야, 노랑에 이레디 걸면 안 되지 않아?
아이, 존나 살려! <laughs>
나 죽여!
와, 존나 시원하다. 와, 와, 존나, 존나 시원하다. 와, 와, 존나 시원하다. 와, 사람이 치는 줄.
아, 편안.
아, 씨발, 사람이 치는 줄 알았네.
아, 나 스트레스 받았어. 아, 씨발. 아.
저맨 만든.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